지방자치법에는 조례나 규칙에 따라 민간위탁에 대한 지방의회의 사전동의를 받도록 하고 있는데요. 강남구가 관계법령과 조례를 어기고 임의로 민간위탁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지방자치법에는 자치단체의 장은 조례나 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권한에 속하는 사무를 법인이나 단체, 기관이나 개인에게 위탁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법령에 근거해 강남구에서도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행정사무의 민간위탁을 조례로 제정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구청장은 사무를 민간위탁할 경우 자치사무는 강남구의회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고 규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구의회 동의를 거쳐 민간위탁이 이루어진 건 단 세 건에 불과합니다.
요양 daycare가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다고 합니다. 현재 강남 실버에는 위탁 운영. 다른 구에서는 지금 이 년 전부터 질의를 하고 이렇게 법대로 행정을 하고 있는데 강남구에서는 이 의견에 대해서 법제처 의견을 알지 못했는지 아니면 알면서도 동의받기 싫어서 모른 척 했는지.
과연 이 사항이 옳은 것인지 또 이렇게 해야지 우리 국민들한테 행정 서비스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인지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가 한번 검토해야 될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요.
강남구 전체 위탁 사업은 교육 분야 등 열두 개 분야로 인터넷 수능방송 운영 등 세부 사업은 아흔아홉 개입니다.
하신 거와 앞서 말씀드린 조례 민간위탁 조례의 의회 동의 요건을 발음한
대법원과 법제처에서는 최근 판례와 회신을 통해 민간 위탁에 관해 지방의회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취지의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우리 민간위탁의 필요성, 효과성에 대해서는 정기적인 평가를 통해, 통해서 지속할 것인지 직영할 것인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추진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 민간위탁 개별 위탁마다 의회의 동의를 받아야 되느냐, 또 어느 부분까지 받아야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저희들이 그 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고.
서울시에서는 열아홉 개 자치단체가 민간 위탁의 세부 기준을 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의회는 민간 위탁과 관련한 조례 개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할 수 있다죠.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지역배입니다.
민간위탁 할 수 있는 이때 민간.